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차량의 네 바퀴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기 위해서 입고했습니다. 이 패드가 오래 타게 되면 이렇게 두꺼운 이제 패드인데, 이 새 패드에 보면은 이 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패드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패드 부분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디스크 쪽에 이렇게 안착이 돼서 양쪽에 붙습니다. 양쪽에 붙어서 이렇게 이 실린더에 의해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저 실린더가 이렇게 저 패드를 떠밀게 되죠. 이걸 패드가 들어가는 데를 캘리퍼라고 합니다. 캘리퍼에 들어가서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이 실린더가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양쪽에 패드를 이렇게 잡아줘서 제동이 되게 되는데요. 근데 이 패드가 오래 타다 보면 이제 여기는 항상 고온이 올라가죠. 그래서 오래 탄 것들은 온도에 의해서 열화가 됩니다. 열화가 돼서 조금 남아 있더라도 이렇게 이 부분이 조금 더 남아 있더라도 알뜰히 쓰려고 하다 보면 이 쇠붙이까지 이렇게 닳게 되면 이 패드가 이 디스크 쇠붙이에 이렇게 마찰이 돼서 이 디스크를 갉아먹습니다. 그래서 이것까지 교환을 해주려면 돈이 많이 가잖아요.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이제 한 4만 킬로에 점검해주고 그 다음에 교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요즘은 좀 패드 재질이 좋아서 더 오래 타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얼마나 닳았나도 보고, 이 부분이 열화가 되면 이게 또 깨지거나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분진으로 뻑뻑하거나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패드를 이제 교체를 하는데, 여기까지 닳기 전에 미연에 방지해 주는 게 좋아요. 그래도 적어도 내 차가 한 6만 킬로 탔다. 그러면은 뭐 한번 교환해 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. 그리고 그 전에도 수시로 이렇게 공기압을 넣을 때 이렇게 얼마나 더 탈 수 있나 하고 점검해 보는 것도 좋고요. 그래서 브레이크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, 상태에 따라 여기에 열을 많이 가해지는지 안 가해지는지 이제 달라지게 되겠죠. 그 운전자의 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. 장시간으로 쭉 붙여 있는 거는 여기 열화가 많이 되겠죠. 그렇지만 브레이크를 가볍게 잡고 잡았다 놨다 해주는 차들은 여기 열화가 더 적게 되겠죠. 그래서 거기 잡는 타입에 따라서 이거를 빨리 교체해야 될지 늦게 교체해야 될지 그런 결정도 오게 되고요. 아울러서 여기에 보면 이제 실린더로 가는 게 브레이크 액 때문에 이렇게 밟아서 브레이크 액이 유압으로 이렇게 그 실린더를 밀어주게 되는데, 브레이크 오일의 수분이 3% 이상 되면은 이제 안 됩니다. 그래서 수분 테스트기 가지고 브레이크 오일의 수분 함량이 많은지 안 많은지 3, 4, 5%, 5% 이런 쪽에는 심각하지요. 그럴 때는 이쪽에 이제 브레이크액을 배출하는 데인데요. 엔진룸 속에 브레이크액을 넣는 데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장비를 걸고 브레이크액을 다 뽑아내고 새로운 이제 브레이크 오일을 주입하게 되는데, 이 네 바퀴의 캘리퍼에 모두 다 이걸 열고 오일을 배출시키고 새 오일을 넣어주는 게 바람직합니다. 그런 것들은 브레이크 오일 교환은 4만이나 한 6만 그 사이에 이제 하면 되는데, 그것도 오일도 잘 교환해 주면 이 캘리퍼의 작동이, 캘리퍼 실린더의 작동이 원활하게 잘 되겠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이제 캘리퍼가 브레이크 밟고 하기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이 고정 브라켓에 이 꽂히는 이 부분들이 캘리퍼 실린더가 꽂히는 게 이 캘리퍼 브라켓이거든요. 캘리퍼 브라켓이 이렇게 있는데, 여기에서 이게 다시 밟고 놓을 때는 또 리턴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. 이 유격이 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쉽게 돼야 되거든요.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걸 가차없이 빼 가지고 이걸 이제 쭉 빼서 여기에다가 닦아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구리스를 새로 바르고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장착을 해줘서 이게 원활하게 잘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아래 위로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그런 것까지 세심하게 좀 해가지고 교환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여기 브레이크 패드 교환에 대해서 포스팅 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헌차를 세차처럼 <laughs> 헌차를 세차처럼 여기 인천 간석동 주안 간석 홈플러스 옆에 간석 자동차 매매 단지가 있습니다. 그 옆에 붙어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. 저는 김병원입니다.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